해야 돼요. 민성아, 건민아. 이걸 보자마자 x를 3번 곱해야 x세제곱이고 뭘 3번 곱해야 요 마이너스 3이죠.
네. 3. 네.
여기까지는 맞는데.
이거까지 만나네.
그 다음에는 얘를 제곱해.
X제곱. 네.
그래. 야, 마이너스일 땐 플러스 생겨요.
아,
아.
그리고 얘네 둘곱이에요. 요 놈의 둘곱이요. 그 뒤에 걸도 제곱해.
9.
아, 이렇게야.
아.
그러니까 이게 0되는 x3 하나랑, 그죠? 요거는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왜 이렇게 모르는 표정, 얼마?
불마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b제곱하면 얼마? 9죠.
네,
거기 4ac 하면 얼마예요? 4 곱하기 1 곱하기 9 하면 4, 9, 36이다.
네,
마이너스 27을 루트 속에 안 쓰죠.
네, I,
뭘로 바꿔? i로. 그럼 루트 27이니까 i니까 3루트 3i인 거야. 그죠?
네,
여기 바꿔가지고 3루트 3i 이렇게 하면 답입니다.
와.
아, 왜 까먹었어요?
와.
두 번째, 우리 요놈은 얘네를 뭔가를 치환을 하거나 얘네를 예를 들어 a 같은 걸로 치환을 해. 누구를? x제곱을. 그러면 요놈은 요놈을 다시 제곱한 거죠. 그죠, 건민아?
네.
정신 차려. 그러니까 첫 번째 건 a제곱이겠죠? 두 번째 거는 a 빼기 2 인수분해 되지.
에. 네.
어떻게?
A
a
플러스 2 마이너스
플러스 2 마이너스 1. 그렇지. 아유, 민성이가 인수분해를 잘하네.
잘하네.
그래서 <laughs> 다시 여기 x제곱 넣어요. 우리가 치환을 했으니까 다시 돌려줘요.
네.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2.
X제곱 플러스 2, x제곱 마이너스 1,
그럼 너희가 이걸 보면 이제 얘가 0 되는 x가 뭐였지?
얼마 1
그렇지. 그래서 x가 첫 번째가 뿔마 1이고 얘가 0 되는 x는
설마 2.
불마 2.
봐봐. x제곱 플러스 2가 0이래요.
네.
넘어가요. x제곱이 마이너스 2예요.
아,
제곱이 없어져요. 그러면 뿔마 루트 씌워서 루트 속에 이게 생겨요.
루트가 빠졌구나.
그러면 그래서 마이너스는 루트 속에 안 들어가니까 i로 바꿔서 루트 2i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루트가 빠졌네.
그죠? 그 다음 이거는 우리가 진짜 많이 했던 거잖아요.
저 이건 풀었어요.
X는 해갖고 넘겨서 마이너스 2y고 이거를 x자리에 넣겠죠.
네.
그래서 정리하면은 4y제곱에 마이너스 2y제곱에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구나.
네.
하면 4. 즉 y제곱이 1이라 y가 뿔마 1이네요.
네.
네.
그럼 x는?
얼마 2.
불마 2.
근데 플러스 1일 때는 y가 플러스 1일 때는 x는 마이너스 2잖아. 부호가 바뀌잖아.
네.
그래서 부호를 바꿔서 마뿌리로 쓰거나
아, 그렇네.
또는 얘네끼리 쌍을 마이너스 2,1이랑 2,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쓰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2, y는 1 건데 귀찮으니까 x는 2, y는 뭐 이렇게 하는데 순서상 하거나 하지.
아.
부호를 저렇게 바꿔서 표시하거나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요놈도 y 마이너스 y를 쩔로 보내고 요로 보내갖고 y는 2x 빼기 2로 바꾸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바꿔. 바꾼 거를 여기 y 자리에 넣는 거지.
네.
그치? 그럼 앞에 거는 그대로 x들이 남고요. 뒤에 거는 쩌놈을 제곱해야겠지요?
네.
는 4. 이거 전개하면 4x제곱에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얘네 둘 곱에 2를 곱하죠. 잘했어. 뒤에 하자.
죄송합니다.
얘네 둘 곱에 2를 곱해요.
8x.
8이지 8.
아.
근데 마이너스 8x고 거기에 뒤에 거 제곱 플러스 4인데 그거 앞에 지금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
네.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로 다시 분배 법칙 해갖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4하고 데리고 와서 마이너스 4는 0 하는 거예요.
네.
다시 이게 동류항 마이너스 x제곱 동류항 플러스 6x 동류항 마이너스 8 다시 마이너스로 곱해주고 인수분해가 될 거야.
6x 마이너스. 네.
인수분해 뭘로 돼요? 4하고 2로 되죠?
네.
x 빼기 4, x 빼기. 그러니까 x가 2하고 4인 거지. X가 2일 때, x가 2일 때 2를 넣어봐요. 저기다 2를 넣어봐요. y는 얼마 나올까?
2
2, 2,2랑 x가 4일 때 x에 4를 넣어봐.
6.
답이에요.
왜 분수가 나왔지?
어, 나도 분수.
계산 이놈 새끼들. 계산력 때문이. 3번 풀어볼게요. x끼리 모으고요. 얘가 숫자가 작아서 요 놈을 절로 보내고 싶어.
네.
그래서 뺄 거예요. 그럼 오른쪽이 2x가 되겠죠. 건민이 졸려요.
쌤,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건민이 졸면 안 돼요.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응, 갔다 와.
아니, 졸리지 않은데 체력이 없어, 체력이.
분명히 좆된 것 같은데.
눈가리가 나갔네. 눈가리가. X가 <laughs> 마이너스 2보다 크다고.
쉬는 시간.
안 돼. 안 쉬어. 쭉 달려요. 15번까지.
8번까지만 하고 쉴 거예요.
안 돼.
15번이요?
왜 조금만 하신다고
아, 여기까지.
그래, 이게 조금이지.
선생님이.
이게 맞냐? 이게 조금이지.
제가 평소에
이거 하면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요.
조금이 아니라 제가 평소에 풀던 거랑 똑같은데 양이.
아니야. <laughs> 나랑 하잖아. 그래서 이걸 뺄 거고 얘를 넘겨서 더할 거고요. 즉 x가 1보다 크거나 같아요. 얘네 둘을요, 건민아. 건민아, 힘내요.
네.
마이너스 2보다 큰데 1보다 크거나 같으니 당연히 여기가 공통범위지?
네.
저기가 답이야. 즉 얘가 답이에요.
오.
좋아 좋아.
대박.
그래, 억텐이라도 해. 억텐이라도. <laughs> 억텐이라도 만들라고. 그 다음에 다시 힘내요.
어.
이거 데리고 가요. 그럼 몇 x?
5 마이너스 아니 3 3 3 3
3x고 x쪽으로 지금 부등호 입을 벌리고 있고 플러스 5를 넘겨서 마이너스 5로 가면 마이너스 6이겠죠, 건민아.
4. 아, 네.
다시 3으로 나누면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 나오고요.
허허. X는 마이너스 2.
민성이도 따라왔어요?
네.
네네. 아래 거 이제 얘를 이렇게 데리고 오자. 몇 x. 오케이.
5x 마이너스 10.
넘겨서 얘를 빼자. 그렇지. 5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2.
이걸 그릴 건데 하나는 마이너스 2보다 큰데 하나는 작아요.
해가 없다.
그렇지. 얘는 해가 없다.
오.
쌤, 이거 다 하면 가요?
응.
쌤.
자, 2차 부등식을 풀게요. 안 돼요. 건민아, 안 돼요. 안 돼요. 정신 차려요. 인수분해 하자. 인수분해.
인수분해.
분해.
아, 미치겠다 진짜.
<laughs> 억텐이라도 하라고. 인수분해. <laughs> 빨리 해.
What the hell?
해봐요. <laughs> 어떻게 돼요?
사마가 선생님 다 한숨 쉬었는데요, 선생님.
저 새끼 저거. 씨.
<laughs>
근데 저 13번 식을 어떻게 세는지
그러면 민성아 <laughs> 인수분해 했어요?
X 마이너스 4
알았지. S 플러스 3.
X 플러스 3.
그러면 이게 <laughs> 작으니까 사이값이라고 했죠.
하하. 네.
사이값. 누가 왼쪽?
3 4.
마이너스 3. 얘가 오른쪽 해서 이게 정답.
뭐야? 이렇게 쉬운 문제가 다 있어.
목이 우후 참.
미치겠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곱해가지고요. 부등호도 바꿔줄 거고 요 놈은 뭔가 완전 제곱식 모양이지 않아?
아니야. 아니에요.
뭘로 들어갈까요? 쇼. 뭘 제곱하면 4x제곱이 튀어나와? 뭘 제곱해야 돼? 2x죠.
2
<laughs> 마이너스죠. 뭘 제곱해야 25야?
5.
5지. 작거나 같대요. 쌤이 아까 뭔가를 제곱하면 항상 0보단 크다 했는데 그럼 작은 건 없을 거야. 그죠? 0이 되는 거, 0이 되는 것만 있다. x가 뭐일 때 0 되지? x가 뭐 되면 0 돼요? 2분의 5. 그렇지. 답은 2분의 5. 끝.
뭐야?
참나.
그 다음
이렇게 시험 나오면 나도 100점 맞지?
요 놈은 인수분해가 됩니다. 일단 x가 다 공통이죠. 빼내.
아, 그렇네.
다 했어요.
빼내고
아, 엄마 보고 싶다.
이 3차식의 x에 뭐 넣으면 0 될까 찾아.
이라고?
그래서 2로 조립제법 때려보세요.
아, 이게 더.
엄마한테 이러면 개규현이 컷.
하니까 3차항, 2차항, 시끄러 시끄러.
안 되겠다. 저 새끼 뭐
1차항, 상수항 해갖고 2로 조립제법 때리죠.
네.
때려요?
1은 2, 2, 1, 2, 3, 6 해서 0이니까
펀치! <laughs> 안 돼, 안 할게, 안 할게.
얘네가 허근이죠. x제곱에 플러스, 난 웃고 있어요.
에.
x 플러스 3은 0이잖아요. 이게 허근인데 너희가 근과 계수를 기억해야 돼요. 두 근의 합은 뭐분의 뭐더라? 민성아, 건민아, 두 근의 곱은 뭐분의 뭐게요?
네.
첫 페이지 다 맞았군.
A분의
B.
마이너스
마이너스 b.
I.
두 근의 곱은
A분의
c. 그치?
지금 10번까지 다 맞았어.
여기서 A, B, C예요.
네.
그죠? 그럼 두 근의 합이 아까 방금 민성이가 이거라 했고 두 근의 곱이 이거라 했으므로 이거 계수를 넣어주면 두 근의 합이 얼마 나와? 1분의 1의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이죠.
네.
두 근의 곱은 1분의 3이니까 3이죠?
네.
건민아.
좆된 것 같은데.
건민아. 그죠? 그죠?
어.
이렇게 찾고 나서 이놈을 통분할 거야. 이놈을 통분해 봅시다. 뭐 분해 할까요? 통분. 분모가 다르지.
네.
공통 분모는 두 개를 곱해야 돼. 그렇지. 알파 베타 분해. 알파 베타 분해. 얘는 베타를 곱했으니 베타를 곱하고 알파를 곱했으니 알파를 곱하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죠.
선생님 개잘 맞는데요? 아, 아깝다.
네.
아, 아깝다.
자, 그러면 알파 베타는 계속 목소리 들어가 규현아다. 지금 녹화 중인데.
아, 죄송합니다.
3을 여기다 넣어요. 그죠? 이 자리 3 들어가죠? 3분의
16.
요 놈은 우리가 기억나니? 곱셈 공식의 변형에서 이거 제곱에서 이걸 빼야 되는데 건민아 기억해요? 왜 끄덕끄덕? 기억 안 나면서 뭘 끄덕끄덕. <laughs> 지금 저기다 넣어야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고 여기다 3 넣어요. 그러니까 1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5예요. 즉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정답은 마이너스 3분의 5.
선생님, 65점, 65점. 개잘 맞네.
그 다음에 우리 이거 민성이 건민 생각나요? 는영 있는 거부터 인수분해를 해주고 그걸 다시 여기다 넣는 거지 않나?
맞아요.
아, <laughs> 좋아. 인수분해 해봅시다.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건민아 맞죠?
네.
예. 맞아요. 그럼 이게 0 될 때 y는 2x 한 개 있을 거고, 그치? 이게 0 되는 y는 x 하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얘네들을 넣어. 아래식에다 차례로, 그죠? 풀어.
그렇죠.
스타터.
아, 65점 잘 봤는데.
풀어라. 정답은 6.
어, 얘들아 거지 마. 이거 정답 8.
건민아, 빨리 놔줘요.
아이.
선생님이 아까 이 절대값을 없앨
그 오른쪽에 플러스 1이니까 왼쪽에 마이너스 하나 더 온다고 했어요.
때는 그지. 근데 그거는
근데 그거는 하나가 없을 텐데 여기 왼쪽에 1이 있잖아요.
맞아. 그치. 그래서 이거 벗길 때는 첫 번째는 그대로 벗겨내요.
거기를 나눠서 해야지.
플러스일 때.
엄마 미안해. 아, 선생님 이 새끼가.
그대로 가운데 건 써주고요. 봐봐, 잘 봐. 얘를 왼쪽으로 보낼 때 마이너스 붙여서 보내요.
그렇죠.
얘도 마이너스 붙여서 오른쪽으로 와요.
그렇죠.
그러면 핵심은 요 놈의 부등호가 같이 따라온다.
이거 들었지?
음.
요 놈도 따라가.
음.
오케이?
요즘
네.
민성이 오케이? 이거 풀 건데요. 이제 여기 마이너스 2를 없애기 위해서 플러스 1을 해줘야 돼요.
네.
플러스 2 플러스 2를 할 거다. 2를 다 더하면 3, 그렇지.
3, 5.
3, 5죠. 첫 번째 범위는 3에서 5고요. 요거 푼 거.
아래는 마이너스 1이랑 2, 2, 1, 2, 1.
마이너스 1, 1이겠지. 그렇지. 이거를 우리는 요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의 x의 값의 합을 구하래요.
3.
여기에 들어가는 x가 4하고 5죠.
아, 아니네.
여기 들어간 x 마이너스 1하고 0이죠.
네.
얘네를 다 더하면은 끝.
8.
그러면 오늘 약간 다음 이번에는 숫자가 아니라 식이에요. 그치?
아, 넘기면은 부호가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막.
식이어도 같다. 첫 번째는 요 절대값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넘겨서 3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x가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저 절대값이 그대로 벗겨져서 나와요.
네. 네.
그대로 벗겨져서.
오.
그러면 요놈 데리고 와요. 몇 x?
2x 4.
쟤는 보내요. 그러면은 x가 2보다 작거나 같지?
네.
네. 그러면 저게 답이 아니라 아까 처음 범위가 이거였을 때 이거잖아. 이거 두 개를 모아서 쓸 거야.
네.
즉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오른쪽일 때 2보다 작거나 같음으로 얘네 이 사이값으로 모아 쓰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첫 번째에서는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할 거고요.
네.
두 번째는 아까 저거 플러스일 때를 했으면 이번 마이너스일 때 0보다 작을 때를 할 거야. 요 놈이 0보다 작을 때, 즉 3x 빼기 2가 0보다 작을 때 넘겨서 3x 2보다 작고 x가 3분의 2보다 작을 때, 이때는 저 절대값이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네.
저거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요. 건민아, 민성아, 마이너스 붙여서 괄호를 열어줄게요.
네.
요렇게 바뀌어서 나와. 바뀌어서 나오고 다시 마이너스로 분배 법칙. 다시 요 놈을 데리고 갈게요. 이건 데리고 가면은 몇 x예요, 건민아, 민성아? 몇 x?
이거 4x
4x. x쪽 입 벌리고 있고 얘는 0이지.
0.
그러니까 4로 나눠줘. 어차피 x 0보다 크거나 같다야. 그치?
네.
요 놈을 모았을 거예요. 즉 0보다 크거나 같은데 3분의 2보다 작음으로 이거 모아서 쓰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3분의 2보다 작다겠죠?
네.
그럼 이걸 다 했고 결론. 요거랑 요거 두 개를 모두 만족하는 x 범위를 찾을 거예요. 파란색 동그라미 두 개. 그치? 근데 잘 보면 요 구간은 뚫고 지나가. 큰데 또 크거나 같으니까 그냥 무사 통과 구간인 거야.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까지거든요. x가 0부터 x가 2까지예요.
2. 네.
그럼 이 정수 몇 개 있어? 0, 1, 2니까 3개.
3개.
정답은 3개. 이번에 먼저 볼게요. 그러면 길이가 16이래. 얘네들이 합쳐서 16이래. 네. 근데 조건이요. 긴 변이 A래요. 그러면 짧은 변을 만약에 B로 하자. 얘를 A라고 하고.
근데 2m 이상, 차가 2m 이상이라는 조건이 적혀 있습니다.
맞아. 얘를 B라 하자 이거지.
네.
그럼 첫 번째. 얘네를 다 더하면은 길이가 얼마 돼야 돼요?
16.
그치? 그러면 이거 절반씩 더한 건 얼마 돼야 돼요? 8.
8.
그게 하나 나와. A 더하기 B는 8입니다. 요거에서 그냥 B로 둘 건데요.
왜 B로 더해요?
내 맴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What the hell?
긴 변의 길이와 짧은 변의 길이 차가 2m 이상 식 세워보자. 누가 더 길어?
A.
A가 더 길지. A에서 B를 뺀 거
8-A 하면 돼.
6.
차가 2 이상이지.
어, 어, 어. 네.
이거에서 식 세우고요.
아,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
넓이는 두 개를 곱해야 되죠.
네.
AB가 7 이상이겠지.
네.
자, 그럼 요 놈을 B는으로 정리해 봅시다. B는 8 빼기 A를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으면 답이 나옵니다.
A. 우와.
죠? 풀어봐. 해서 풀어보면 <clears throat> B 자리에 파이 마이너스 A를 각각 넣어요. 그죠? 자, 그럼 이 식부터 써보면 A 빼기 B 대신에 8 빼기 A 니까 A 빼기 파이 더하기 A가 2보다 크거나 같고 2A가 넘기면 10이니까 A는 5보다 크거나 같다 하나 나오고, 또 아래쪽에다가도 마찬가지로 저 식을 넣으면은 A 괄호 열고, 아이고 왜 깜짝이야 왜 이래? A 괄호 열고 8 빼기 A가 7보다 크거나 같죠? 전개하고 8A 빼기 A제곱 0이 아니라 7 얘를 절로 보낼게요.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7이 0보다 작거나 같죠? 이게 아마 사이값 나올 거고요. 즉 A가 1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얘네 둘의 공집합 같이 겹치는 부분이 5보다 크고 7보다 작으니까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일로 갈게요. 어떤 회사에서는 환경을 위해서 사원들에게 출퇴근해서 <clears throat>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한 사원이 N명인데 한 명당 이만큼 돈을 주니까 총 지급한 돈은 쪘다가 쟤를 곱해야겠죠. 이게 200만 원 이상, 100, 1000만, 10만, 100만 이상 이게 풀면 될 것 같고, 얘네가 1000n이니까 만약에 우리가 알아보기 쉽게 문자를 뒤로 보내고 숫자를 앞으로 해서 분배 법칙 하면요 될 것 같은데 하기 전에 0 3개 날리자 양변에, 그죠? 그러면 n만 남아서 분배 법칙 하면 n제곱 플러스 10n이고 2000이 넘어와서 마이너스 2000 돼서 크거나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요. 5, 50, 40. 차이가 10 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n의 값은 존재하지 않으므로 그지? 이게 되겠죠? <clears throat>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2가 된대. 두 개가 있다는 거는 뭐 서로 다른 실근이라는 게 이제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 0보다 클 것 같고, 그 다음에 상황을 좀 나눠봐야 되겠어. 그죠? 왜냐면 3차 방정식이니까 3차 방정식에 대한 거를 우리가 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면 요 식을 인수분해를 좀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식을 인수분해를 좀 해보자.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 이게 0 되는 x값을 찾아볼 거야. x에다가 <clears throat> 뭘 넣어보면 1 넣어볼까요? 2의 2 빼기 1 플러스 2의 2 빼기 4a가 0이니까 0 되죠 지금, 그지? 오케이. 그래서 1로 조립제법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3창의 계수 1, <clears throat> 2창의 계수, 1창의 계수, 상수항 해서 1로 써볼 거예요. 2a고 4a고 0 된다, 그지? 그다음에 식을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인수분해 써야겠죠. x제곱 플러스 2ax 4a가 0이다. 여기까지 해놓고 나면 우리가 서로 다른 실근의 계수가 두 개가 된다는 것은 일단 확정적인 건 여기 x는 1은 <clears throat> 무조건 되는 거죠. 그러니까 x1이라는 애가 만약에 여기도 근이야. 그러면은 여기 근 x1 하나 있고 여기서 하나 더 생기니까 두 개 되겠죠? 그래서 1을 넣어봐. 그러니까 첫 번째는 요 오른쪽 식 2, 요 식 2, x는 1을 근으로 가질 때, 즉 1을 넣어갖고 1 더하기 2a 더하기 4a가 0이니까 6a는 넘겨서 마이너스 1이고 a가 마이너스 6분의 1 하나 나온다. 그지? 이거 하나 나왔고, 또 두 번째는요. 얘네 자체에서 만약에 판별식 d를 써서 여기서 중근 가지면, 여기 두 개가 되는 거잖아. 서로 다른 게. 그러면 여기 한 개, 이렇게 두 개에서 총 두 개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근을 가진다는 거는 판별식 d가 b' 제곱 빼기 ac가 0 되는 것이므로 a가 0 또는 4죠. 이렇게 있어. <clears throat> 아까처럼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를 쓰면 여기가 두 개, 여기가 한 개라 세 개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이거에서 끝내야 돼요. 답은 저렇게. 그 다음 15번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에서 우리가 개념이 뭐였냐면요. 여기 소계를 0되게 하는 x값을 기준으로 경계를 나누는 거죠. 지금 마이너스 1 하나 있고 이거보다 작거나 작을 때랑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랑 2보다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눠서 할 거라는 거야. 그래서 먼저 이 구간을 풀어볼 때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가지고 얘가 분배 법칙 되겠죠. 또 여기도 마이너스 붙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므로 그냥 플러스 바뀌고 얘 그대로 그대로 오겠죠. 풀어줄 거고요. 즉 x가 크거나 같아 마이너스 붙여서, 그죠? 이렇게. 두 번째, 이번에는 이제 요 구간을 풀어볼 거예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 즉 마이너스 1보단 크니까 얘보단 커서 플러스 될 거예요. 2로 분배 법칙 하고요.
여기는 이제 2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달리는데 여기 마이너스 원래 있으므로 플러스로 바꾸고 얘 그대로 <clears throat> 가 되고, 그다음 풀어보면 ax가 3분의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또 나올 거고, 마지막으로 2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있을 수 있죠? 그럼 둘 다 플러스니까 그냥 분배 법칙만 할 거야. 즉 요게 나오죠. 자, 근데 이걸 쭉 풀었을 때 얘들아 봐봐. <clears throat> 쭉 풀었을 때 해가 이렇대요. 해가 이렇다는 소리는 여기 지금 구간을 보면요. 요 구간이 마이너스 1보다 작고 여긴 그 사이 구간이고 얘가 최대 구간이잖아. 그럼 최소 여기부터 최대 여기까지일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최소 즉 얼마야? 여기 부분이 얘가 될 거야. 맞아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떼낸 a 더하기 4가 12가 되면 a는 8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a에 8 나오면 b가 4가 되겠죠? 끝. 16. 이게 끝이네요. 끝.